여기서 이렇게 봐. 한 번 더 꺾이지. 이렇게 위에 있죠.
예, 예,
위에 있잖아, 헤드가.
예.
이렇게.
이렇게네요.
너는 어떻게 오느냐. 여기서 막 힘줘가 같이 이렇게 때려버리는 거지, 이렇게.
원장님 이런 느낌 같은데요.
어?
약간 느낌이.
해봐라. 같이 돌아가면 안 돼, 오동. 알았지?
예,
수도 없이 했지만 네가 느껴야 되는 거거든. 그래, 그래, 그래. 그게 왜 안 되는가 설명을 해줄게.
예,
해봐, 해봐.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잘 보십시오. 백. 이쪽 보고 해봐. 날 쳐다보고 서봐. 백. 아니, 날 쳐다보고 서봐.
네,
아니, 날 보고 서라니까. 그래, 백. 이리 왔지?
예,
확 나가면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이게. 왼손이 확 나오면 안 맞을 것 같은 거, 불안해서 뭐 하는 거지.
예. 그것도 있는데요.
어?
그런, 예.
왼손이 확 나오면 맞고 지나갈 때 따라 도는 거라고. 오 선생 자네가 그걸 뭐 하는 거지. 무서워서 아직까지 안 맞을 것 같아서. 안 맞을 것 같고 멀리 갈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그래 되는 거지.
어,
해봐. 뭐가 다른가 하면 네가 해보고 말해봐. 그래.
이런 느낌이에요.
오. 무조건 왼손이 나가야 돼. 오른쪽 딱도 하지 말고. 손목 힘 빼고. 이래 되는 거지. 니는 어떤 한마디 해봐봐라. 네 느낌이 있을까, 이거.
그냥 이거는 헤드를 철저하게 먼저 보내고 따라가는 느낌인데요.
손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손이 시작하면 이제 손이 나가서, 근데 이제 헤드도 가고 이제 이때 따라가는 것 같은데요.
내려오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네가 며칠 전에만 해도 이걸 못 알아들었거든.
예, 예, 예.
일주일 전에만 해도. 그럼 왜 못 알아듣었다고 생각하는 네 생각에 이게. 오늘 이제 알아들은 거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그림 그리면 이래 되는 거지.
아, 싹 빨리 가야 되네요.
오른쪽에서 싹 빠지고 헤드가 가야 되는데 그림 그리면은 몸이 저래 같이 돌아가 생크 나는 거지.
예.
이래 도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다 욕심 때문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막 때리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원장님 말씀하시는 거는 빨리 와서 이를 맞춰야 되는데 저는 계속,
봐봐라. 손목을 잘 봐봐라.
예,
이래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이래 힘 빠지, 너는 이렇게 두 같이 풀려버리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봐라. 한 번 더 꺾이지, 이렇게. 위에 있지.
예. 예.
위에 있잖아, 헤드가.
예.
이렇게.
이렇게네요.
너는 어떻게 오느냐. 여기서 막 힘줘가 같이 이렇게 때려버리는 거지, 이렇게. 이래서 봐. 자, 봐.
예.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어깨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니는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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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을 쓰니까. 반대로 오는 거지.
그럼 그냥 몸이 돌아, 몸이 돌아, 돌아, 돌아. 여기서 이래 나가야 되네요.
그렇지, 그렇게 과하게.
여기서.
상체는 손이 나가면서 골반만 털어놔놓고 봐라, 또 이게 못 내려오면서 맞잖아. 코킹하고 힌지를 내가 하락했잖아요. 그렇게. 20cm 쏠리면서 그래, 그렇게. 내려오면서 자꾸 맞아야 되는 거지. 한 개 주세요.
근데 이거 과하게 나오는 것 자체가 엄청.
그게 기술인 거지. 기술이면서 수많은 훈련량으로 되는 거지. 그건 안 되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훈련량이 부족한 거지.
됐다. 한 개.
왼손이 더 확 나가야 돼. 그냥 그림 그리듯이 그리니까 안 되는 거라고.
그냥 맞든지 말든지 그냥, 아이고,
그게 이제 손목에 힘이 들어가서 안 되는 거라고.
이런 의도로 하는 건 맞아요. 그냥 확 몸이 돌아.
공이 내려오면서 텅 맞고 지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왼손이 나가면 분리가 안 되는 거지. 봐봐라.
예.
여기서 내려오잖아.
예.
손목이 그냥 이리 와야 된다니까. 이 힌지 한 채로 오는 손목이. 오면서 이렇게 되니까 안 되는 거라고. 그래, 그렇게 맞고 도는 거라고. 맞고 지나가면서 왼 팔꿈치가 도는 거라고 그냥. 됐잖아. 그러면 계속 이 느낌으로 되는데 네가 안 하는 거지.
예. 그냥 이거를 풀스윙으로 연결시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지금 제가 연습 단계에서는 요래 해갖고 느낌을 계속 찾아야 되죠.
다 돼. 응.
찾아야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진짜 다 풀려보는데요. 또 아무리 생각해.
그게 프로하고 아마추어하고 차이지. 근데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엄청 쉬운 줄 아는 거지.
예. 어렵죠.
야, 그거 10년 해도 안 돼.
프로님들 중에도 이런 분들 계세요. 풀 좀 풀리는.
풀리는데 너들이 보면 안 풀린 거고 우리가 보면 풀리는 게 있지. 바로 공 맞는 게 안 다르나?
그러니까 철저하게 무조건 해야 되네요.
안 하면 안 돼. 해봐.
힌지. 아이고.
다시 빈스윙 해봐. 다시. 바로 팔꿈치가 안 돌잖아. 그러니까 힘드는 거라고. 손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팔꿈치가 못 도는 거라고. 그래 돌아야 된다고. 그래. 그럼 그냥 빠지잖아. 열시로. 옳지. 열시로 이렇게. 팔꿈치가 도니까 빠지잖아.
그냥 이거네요.
그래. 다시. 백스윙 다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뒤로.
그래. 수도.
예.
봐. 자, 힘 빼, 힘 빼, 힘 빼. 돌아. 이래 돼야 된다고.
예.
니는 자꾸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백하면서. 돌아, 그냥 몸이. 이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몸이 안, 또 이래 뒤로 올라가잖아. 옛날하고 또 도지잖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걸 자기 혼자 연습해가 다 없어져 버린 거지.
예, 예.
쎄가 빠지게 생각해봐.
예.
20분 레슨 해놨는데 집에 가가 연습해가 다 없애버려.
예.
천천히 하면 익히자는 거지. 이래 됐잖아.
예.
그냥 돌아. 그래, 이렇게. 여기 왔다가 자꾸 일하는 거지, 이렇게.
예, 예,
여기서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예. 예. 이래 나가는 거죠.
그래, 그러고 왼팔꿈치 맞고 나가면서 왼팔꿈치가 돌면 그냥 나가잖아, 오동아. 이게 레슨 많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라.
그런 것 같아요.
못 알아들으니까 계속 하는 거라고. 사람들이 선수할 것도 아닌데 뭐 5년씩 하는 교육하거든.
예. 예.
알아들으면 안 해도 되지.
그냥 와서 그냥 돌아.
못 알아들으니까 자꾸 하는 거 아이가. 아, 지금 갈까요? 예.
어디 가세요?
머리 하러. 니도 머리 깎았는데 나도 해야지.
손목에 힘이 빼고 살랑 가는 거라고. 손목이 오동아. 힘이 빠져야 되는, 지금도 손목에 힘이 안 빠지잖아. 봐봐라.
이거 진짜 해야 되겠네요, 많이.
아, 그거 안 하면 공 못 쳐. 내가 가잖아. 그냥 골병 들지 말고 그냥 평생 100개 치라고. 그러면 지금은 괜찮은데 너 친구가 20년 지났을 때, 10년 지났을 때 80대 초반, 20년 지나가 왕싱글이 돼가 있는데 너는 맨날 95개, 110개면 네가 키가 적나, 인물이 못하나, 머리가 나쁘나, 너 쳐도 선생님이고 전부 다 네 누구 부러워하는데 골프만 잼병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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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요. 어우, 하여튼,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안 되는 거지, 안 하면은.
예. 지금 제일 핸디캡이 제가 힌지 풀리는 것 같은데요.
그게 왜 그래? 손목이 이렇게 힘이, 여기서도 이렇게 오잖아, 자꾸 봐라.
예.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된다 했잖아. 이렇게. 헤드가 여기 있잖아, 봐라. 여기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오는 거지, 자꾸. 그러니까 이거 안 맞아도 이미 안 맞는 거지.
맞네요.
그러면 네가 모양을 이렇게 오는, 이렇게 이런 연습을 하는 거지. 그게 우리 찰싹찰싹 맞는 거야. 연습하고 있어, 내 이발 좀 하고 올게.
예.